Don't speak up.
오늘도 베린이를 탈출하기 위해 배그를 킨 루아.
그치, 그치. 그거 한번 해보자고? 이거 어제 해볼까 하다 안 했는데.
얘 누구야? Hi hi. 누구세요?
No no, 혼겜. 혼겜이래. 솔랭이라고 하면 돼. 아니, 혼겜. 혼겜이란 말 있어요?
오늘은 말도 잘 안 나오나 보다.
말을 나 너무 많이 줄인 거 아니야? 혼겜 뭐야? <laughs> 혼겜. 에란겔? 요, 나는 여기 와보자. 포친키 가볼까요? 그래, 사람 많이 가겠지?
사람이 고픈 루아는 오늘도 사람이 많은 곳을 찾아간다.
나 포친키 갈래. 나 또 혼자야?
오늘도 배그는 루아를 왕따시키나 보다.
게임에서 나 맨날 왕따 시켜. 저기 한 명 온다.
한 명이라도 만나서 기쁜 그녀, 적에게 킬 당하는 생각은 하지 않는 그녀다.
저거 사람이다. 총이 없다. 조졌다. 하루에 3판 할 수 있는데 총이 없어서 난 죽는다.
총 때문은 아니라는 걸 아직 인지하지 못한 그녀.
5명. 이 와중에 한 명이 또 죽었다! <laughs> 4명 남았다, 4명! <laughs> 어? 보급. 야, 나 저거 먹을래.
킬은 못해도 보급엔 항상 욕심이 많은 루아씨다.
새끼 저거 보급 먹으려고 오다가 나한테 걸려가지고 말이야. 어? 그렇다면 보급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안 되려나? 안 돼! 자기장 오잖아! 못 먹어.
보급 욕심도 많고 겁도 많은 루아씨.
아니야, 못 먹었어. 보급 털렸다에 한 표? 아, 그래요? 까불지 마, 새끼야, 이씨. 이거 방탄 아니고 이거 UAG야, 이씨, 새끼야.
분노 조절을 실패하고 결국 죽음의 길로 가는 루아씨.
어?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되잖아, 너. 야.
맞지? 나 몇 발 쏘고 죽는다고 한 거? 그치? 첫판 top5. <laughs> 잘했다! 와! 전번 승리한다! <laughs>
본인도 민망한 루아씨.
강북? 강북이 어딨어요? 여기요? 너무 멀잖아. 걸고폴? GOR 뭐라고 있는 건데 이거? 그런 곳인가? 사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한 명 온다 한 명. 또 한 명 온다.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기분이 좋은 그녀.
강남 강북은 사람이 많다고? 안 온다. 근데 안 온다. 나 또 왕따다.
오늘도 배그는 루아를 왕따시키나 보다.
아, 이게 봇인가? 아, 예! <laughs> 나 아까 3배만 줬다고 지금 8배 준 거니? 예, 이거라도 먹자. 야, 씨, 극단적이시네, 이거 게임. 총은 없어. 맞아. 나 지금 총은 없어. 비 온다. 나 총 근데 스크스 말고 딴 거 갖고 싶은데. 아, 배율 장착 안 하냐고요? <laughs> 고마워요.
파밍은 하지만 장착은 항상 잊어버리는 루아씨.
장착 안 한지 모르고 있었어. 이따 그리고 죽어놓고 그랬겠지. 나 왜 배율 없어? 왜 배율 안 달았다? 뻔해, 뻔해, 뻔해. 황희자, 아이고. 차 어디 없을까?
본인을 잘 알고 있는 그녀다.
8배율? 써요. 너 정신 똑바로 안 차려? 게임이 장난이야? 아, 3배다. 와, 삼갑바. 소음기 하나만 주세요. 총도 다른 걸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배를 못 쏘는데 진짜. 아, 드디어 나왔어. 아, 이거 말로만 하면 다 나오는 거 뭐지? 음성인식 게임. 뭐야, 누가 배그에다가 AI 붙여놨어? 아, 치크 패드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이거 보시지? 나 스카 못 참는데.
정확히 말하면 참을성이 많이 없는 편이다.
나 스카 참아? 나 봤나봐. 탄 없어. 아, 8배 무슨 일이냐고!
아, 나 베릴 써야 되나봐. 탄이 없어. 어, 있다. 이거 아무래도 음성인식기 맞는 것 같아. 아, 쉣. 차가 없다. 수류탄은 못 참지. 파밍 중독이야. 나 먹잖아? 애들 개행복해 할 것 같다. 나 지금 음료수 엄청 많아, 얘들아. 건너야 되거든? 저 다리에 있을 거 아니야. <laughs> 보급 달려간다! 비 떨어지는 소리가 헷갈려, 좀. 이게 토독토독의 소리가.
빗소리 말고도 아직 루트 트럭과 버기 소리도 구분하지 못하는 루아씨인데 언제쯤이면 알런지.
총소리 난다! 저기서 총소리 나! 저기를 갑시다. 이렇게 깨지나 저렇게 깨지나 총은 쏴봐야지.
4레벨 가방 출발.
어씨, 깜짝이야! 아! 천둥번개까지 치고 그래. 깜짝 놀랐잖아. 안 돼, 자기장 온다. 음료수 하나 먹고. 아, 들어가야 돼.
오늘도 그녀는 자기장을 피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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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린다. 에란겔에서 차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직 모르고 있는 그녀다.
Oh my god. 아, 뭐야, 이거 문 닫혀있어! 나 진짜 생존은 너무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오늘도 그녀는 헛소리 시전을 한다.
아, 자기장 왜 그래?
자기장은 그녀의 편이 아닌가 보다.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늘도 난 달린다. 진짜 어떻게 하냐고, 나 진짜 무서워. 엄마 무서워. 버스요? 내 버스? 시끄럽고 느려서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버스.
자기 자신을 또 잘한다.
쟤 안 죽어? 죽었나? 아, 자기장 미쳐버리겠다.
자기장을 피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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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린다. 2kill밖에 못했지만 4명의 생존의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거라는 꿈에 부푼 사가방 루아씨.
어!
놀랍지도 않은 사실이다.
아니, 헤드샷을. 아, 저기 집에 있을 거라 생각하긴 했는데 이렇게 맞춘다고? 오씨. 머쓱.